프로쇼 프로듀서의 사용법을 전혀 모르는 초보자들도 프로그램에서 기본적으로 제공하는 워자드를 이용해서 아주 간단하게 빠른 시간 안에 특별한 기술 없이도 영상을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쪽에 여러가지 기능 단축 버튼들이 있는데 왼쪽에서 네 번째 워자드를 클릭을 합니다. 프로쇼 워자드라는 대화 화면이 나타나는데 오른쪽에 여러가지 기능들에 대한 설명은 생략하고 Continue Wizard를 클릭합니다. 자, Start with Theme라고 해서 사용할 수 있는 여러 개의 테마들이 나타나는데 이 테마들은 음, 사용자가 프로쇼 프로듀서의 홈페이지 웹사이트에 접속을 해서 어, 추가적으로 다운을 받아서 설치할 수 있습니다. 자, 여러 개의 이 테마 중에서 Liquid를 선택을 합니다. 각각의 테마들에 대한 여러 가지 내용들은 여러분들이 시간 나는 대로 워자드를 이용해서 각각의 테마를 지정을 한 후에 만들어 보게 되면은 아, 이 테마가 어떠한 형식으로 어떠한 모양을 갖춘 어, 영상으로 만들어지는지를 직접 느껴보기 바랍니다. 자, 테마를 선택하고 다시 오른쪽 밑에 Continue를 실행합니다. 그 다음에 자, Add Contents를 클릭을 합니다. 왼쪽 위에 Add Contents가 있고 Import가 있고 Add Title이 있는데 Import는 뭐 예를 들어서 페이스북 등을 이용해서 어, 페이스북 등에 있는 여러 가지 자료를 불러서 사용하겠다는 그러한 기능이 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Add Contents를 클릭을 합니다. 사용할 수 있는 이미지 또는 영상을 선택하는데 이번에는 많은 수의 이미지를 선택하지 않고 한 이십 개 정도의 이미지만 선택을 합니다. 강좌를 만드는 거기 때문에 많은 자료를 선택하게 되면은 렌더링이라든지 그 외에 준비하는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약 이십 개 정도만 준비하겠습니다. 열기를 클릭을 합니다. 자, 이렇게 사용자가 지정한 이미지가 아래쪽에 열아홉 개의 이미지가 나타난다고 표시가 되어지게 되는데 필요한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미리 만들어 놓은 인트로 영상이 있으면은 해당 인트로 영상을 불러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자, 미리 만들어 놓은 인트로 영상이 있는 경우, 대부분은 없겠지만 있는 경우에는 역시 이미지를 불러오는 거랑 동일한 방법으로 위쪽에서 Add Contents를 클릭을 한 후에 사용하고자 하는 영상을 선택을 합니다. 자, 영상을 선택하고 열기를 클릭을 하게 되면은 리스트에 등록이 되어지는데 인트로 영상이 제일 앞쪽으로 가야 되기 때문에 영상을 선택하고 제일 앞쪽으로 이동을 합니다. 자, 이 순서는 여러분들이 필요한 경우 이렇게 자유롭게 이동할 수가 있는데 재생되는 순서는 왼쪽부터 오른쪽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 다음에 다시 아랫줄로 아홉, 열, 열하나 이런 식으로 해서 진행이 되어지기 때문에 순서를 여러분들이 필요한 경우 바꿀 수가 있게 되고, 그 다음에 인트로 영상 외에 또 타이틀이 필요한 경우 위쪽에서 Add Title을 클릭을 합니다. 자, 제목을 Beautiful Woman이라고 입력을 하고 오케이를 클릭을 하게 되면 이렇게 역시 캡션이 들어와지는데, 캡션의 위치도 역시 인트로 다음으로 나올 수 있도록 위치를 변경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음악도 배경음악, background music도 선택을 해줘야 되는데, 일반적인 경우에는 Add Music을 클릭을 한 다음에 자신이 컴퓨터에 가지고 있는 음, 음악을 선택을 합니다. 자, 음악은 저작권 문제가 중요하기 때문에 어, 유튜브 같은 데에서도 무료 어, 음악을 제공을 하고 있기 때문에 유튜브를 통해서 음악을 이렇게 미리 다운받아 놓고 편집할 적에 사용하면 되겠습니다. 자, 열기를 클릭을 하고 음악은 음, 저장이 따로 표시가 안 되어지게 되고, 아래쪽에 보면은 What Music이라고 아래쪽에 등록이 되어지게 되고, 자, 그 다음에 아래쪽에 옵션에서 저장되는 음, 프로젝트 이름을 자, 테스트 투라고 입력을 합니다. 자, Aspect 화면 비율은 십육 대 구, 에너지는 auto로 하고, 나머지 지금 음, crossfade에 대한 기본 시간이 이 초로 되어 있는데 이 시간은 프로쇼 프로듀서의 Preferences 환경 설정에서 변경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일단 기본적인 내용들 정리가 끝나면은 자, Continue Preview를 클릭을 합니다. 그러면은 사용자가 선택한 불러들인 음, 각각의 영상이나 이미지 또 캡션 자막을 이용해서 스타일을 적용해서 자동으로 어, 슬라이드 영상을 만들어주는 렌더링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자, 이렇게 만들어진 음, 과정을 거치고 어, 다시 만들고 싶으면 Return to Wizard를 하면 되고, 그 다음에 이 내용을 저장하고 또 슬라이드 리스트로 보내고 싶을 때는 Apply Exact Wizard를 클릭을 합니다. 자동으로 위쪽에 있는 음, 세 개의 기능 중에서 디자인으로 바뀌어 있게 되는데, 자, Build를 다시 한번 클릭을 하고, 자, 아래쪽에 슬라이드 리스트에서 만들어진 내용들을 확인할 수 있는데, 이 슬라이드 리스트는 자기가 원하는 위치로 다시 이렇게 이동을 해서 변경을 할 수도 있고, 더블 클릭을 한 다음에 추가적으로 이 슬라이드에 캡션을 넣을 수도 있습니다. 자, 이 내용은 초보자들이 하기에는 다소 어려움이 있기 때문에 앞에서 설명했듯이 프로쇼 프로듀서를 전혀 모르는 사용자들이 사용하는 어, 내용을 설명하는 거기 때문에 그 내용을 생략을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중요한 것이 시간이 지금 각각의 슬라이드에 대한 시간이 아래쪽에 이렇게 표시가 되어지는데, 이 시간은 어, 전체적으로 어, 맞출 수도 있는데 현재는 테마에서 어, 가장 최적화된 시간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지금은 변경할 필요가 없는데, 나중에 예, 여러분들이 이제 예, 어느 정도 어, 프로쇼 프로듀서의 기능을 익히고 나서 사용할 적에는 시간을 팔 점 삼 초로 되어 있는데 만약 칠 초로 바꾸고 싶다 그러면 칠 점 영을 입력하고 엔터를 치면은 이 슬라이드의 시간이 칠 초로 변경이 되어지게 되고, 여러 개의 슬라이드를 선택을 해서 시간을 바꾸게 되면은 음, 한 번만 입력해도 선택된 슬라이드 시간이 동일한 시간으로 어, 변경이 되어지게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자, 전체적으로 내용을 확인하고 플레이를 시켜서 앞쪽 인트로는 건너뛰고 자, 플레이를 시키게 되면은 이 내용을 사용자가 확인할 수 있고 슬라이드 리스트에서 편집선이 이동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전체 내용 확인이 끝났으면은 자, 정지를 하고 출력을 하기 위해서 오른쪽이 Publish를 클릭을 하고 조금 기다린 다음에 다시 자, 비디오를 선택을 하는데, 이제 앞으로는 에이치티엠엘 파이브의 영상을 주로 사용하게 됩니다. 그 외에 비메오라든지 유튜브라든지 페이스북으로도 출력할 수 있는 기능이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일반적으로 가장 많이 사용하는 비디오를 선택을 하고, 비디오에도 여러 형식이 있는데 어, 옛날에는 웹상에서는 더블유엠브이를 많이 사용했는데 지금은 이제 엠펙 포가 압축 코덱의 기본으로 대부분의 컴퓨터에서 자동 인식이 되기 때문에 엠펙 포를 선택을 하고 해상도를 음, 일구이공에 일공팔공 풀 에이치디로 선택을 합니다. 좀 영상을 짧게 하고 싶은 경우 일이팔공에 칠백이십, 즉 칠백이십 피를 선택을 하면 일이팔공에 칠백이십으로 만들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좀 더 고화질로 어, 만들기 위해서 울트라 에이치디로 만들고 싶은 분은 포케이 울트라 에이치디를 선택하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은 음, 기본적으로는 그냥 풀 에이치디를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풀 에이치디를 선택을 하고, 아래쪽에 에, 옵션은 여러분들이 아직 잘 내용을 모르기 때문에 기본값을 그대로 사용하고, 자, 이 상태에서 중간에 있는 Create를 클릭을 한 다음에 자, 어디에 저장할 것인지 물어보는 대화상자가 나타나는데 이곳에서 자, 테스트 투 엠펙 포 어, 파일 이름을 확인합니다. 이 파일 이름은 음, 프로젝트 이름 그대로 진행할 수도 있고, 사용자가 또 따로 교육용이라고 이렇게 테스트로 이름을 변경할 수 있고, 이름을 지정한 다음엔 저장을 클릭을 합니다. 자, 저장을 클릭하면은 자, 오디오 변환 과정을 거친 후에 렌더링 비디오라는 대화 상자가 나타나서 어, 현재의 이 사용자가 워자드를 이용해서 만들어 놓은 영상들을 엠피포로 출력하는 렌더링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자, 전체 렌더링이 끝나면은 이렇게 렌더링이 끝났다고 메시지가 나타납니다. 이 프로쇼 프로듀서의 사용법을 전혀 모르는 초보자들도 워자드를 이용해서 영상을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